아이.
앉았어.
<laughs> 앉았어.
아이.
아이. 먼저부터죠?
아이.
<laughs> 오늘은 무순을 집에 안에서 간단히 만들려고.
밑장 뭐해? 무슨?
어.
알았어.
그 다이소에서도 무시 바르잖아.
어, 어,
그 무섭게 돌아가고 있어.
어, 무시가.
이거는 2,000개, 2,000개.
2,000개. 어. 음,
이거 과일이나 그건 사면 밑에 갈아있는 스펀지에 그냥 플라스틱 갈아서 키친페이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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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갈아서
음,
물을 차반차반 할 때까지 넣어요.
음. 초반초반. 음,
네. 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샤 가리지 않게 서로가
어, 어. 서로가 붙지 않게. 어. 잘 퍼지게.
넣고 이렇게 됐지?
음,
물에 담그게.
며칠 뒤에 나와?
뭐 이들째 뭐 응, 삭이 나고.
이틀 정도. 이틀, 싹 나올 때 다시 보여줄 거지? 어, 다시 보여줘, 꼭.
내 카메라만잖아. 네, 이거 중요해.
어,
이거 커버해. 내가 이렇게 하고 놔두면 돼요.
음, 음, 알았어.
이렇게.
이틀 뒤에 만나.
네.
아이, 안녕.
안녕.
자, 미호짱.
나니?
자, 이제 5일이 지났잖아.
5일째.
한번 볼까요? 잠깐만. 즈즈즈즈즈. 우와. 엄청 나왔네.
엄청 나왔어.
우와. 그러면,
이거 먼저 곰팡이 줄 알았는데 다르더라. 풀이야, 풀이.
아, 진짜?
흰색에 후 때 그런 요런요런처럼 무미해야 되네. <laughs> 아, 뭐.
곰팡이인 줄 알았는데 곰팡이가 아니고 뿌리였구나.
<laughs> 풀이야, 스포츠.
그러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요리를 해야 되잖아.
아니?
안 해?
아직 <laughs> 이거
조금 더 완성이 되면 그걸 가지고 이제 요리를 할 거잖아.
조금 더 가야 돼. 응, 응. 네네네.
무슨 요리를 할 거야?
이거 사라다에 넣어도 되고, 그 연어초밥을 할 때 같이 먹어도 되고, 어.
어, 어. 연어 초밥. 어, 맛있겠다. 또.
또 그냥 조금만 미소시루나 그런 거, 그 된장국 같은 것에 넣어도 돼요?
<laughs> 어, 활용법도, 그럼 활용하는 요리도 한번 보여줄 거야?
네네네. 맞아.
알았어. 그럼 그거 할 때
네, 여기 물을, 이거 물을 항상 있는 상태로 킵해야 돼.
알았어.
바로 주고.
알았어. 물을 항상 촉촉하게 해놔야 된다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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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요.
알았어.
좀 보고.
네, 얘네들 힘이 너무 세.
응. <laughs>
들어 올렸어.
그래, 어렵네.
어,
알지, 이거?
뭐야?
가이와레 다이콘라고.
아, 일본에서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
무슨데, 가이와레 다이콘.
그게 뭐야? 카이와레 다레콩.
가이와레 다이콘.
카이와레 다이콩. 무슨 뜻이야?
카이가,
어, 카이.
카이가 조개.
카이가 조개. 어,
네, 와레르가 파카테, 파카테.
어. 아, 그러니까 조개 입이 열렸다는 뜻이구나.
어, 와레르가 이런 거네.
카이 와레로, 어, 어, 어.
다이콘가 무.
뭐, 아,
음, 무시로 되는 것이니까.
아, 아, 여기 이제,
이렇게 열었잖아. 그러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이 앞에 이 뭐야, 잎이 열렸을 때 이제 먹을 수 있다.
음, 음.
카이와레루 다이코.
어, 이렇게 그냥도 먹을 수 있어.
아, 그냥도 먹어? 에? <laughs> 맞다.